네, 안녕하세요. 서울동물원에서 동물들을 진료하고 있는 진료수의사 이한입니다. 이 레서판다도 스케일링을 한다 이 책은 제가 직접 동물원에서 동물들을 진료하면서 겪었던 여러 다양한 에피소드를 묶어서 만든 책입니다. 귀여운 동물들이 많이 나오고요. 아, 네. 레서판다랑 일반 팬더는 이름이 팬더라 뭐 같은 동물인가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팬더라는 뜻은 둘 다 대나무를 먹는 동물이라는 뜻에서 팬더가 나왔는데, 사실 일반 우리가 생각하는 팬더는 자이언, 자이언트 팬더로 곰과라서 어, 곰과고 되게 큰 덩치를 가지고 있고, 레서판다 같은 경우는 족제비랑 가까운 레서팬더과로 아예 두 동물은 그 둘이 대나무만 먹는 공통점을 빼고는 다른 동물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음, 사실 그 뉴욕의 브롱크스 동물원에서 이번에 호랑이가 코로나에 걸려서 되게 문제가 되고 있었는데요. 어, 이 코로나에 걸린 호랑이는 사육사가 코로나에 걸려서 사람한테 옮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고양이과 동물이나 다른 동물도 코로나에 걸릴 수는 있는데, 어, 거의 대부분 지금은 사람에서 옮는 중이라 다행히 서울동물원이나 국내 동물원은 아직 동물들이 코로나에 걸린 적은 없고, 그리고 혹시라도 이렇게 코로나에 걸릴 것을 대비해서 관람객 동물에 대한 방역을 철저하게 하고 있으니까 뭐 동물이나 사람들이 코로나에 동물원에 와서 걸릴까봐 걱정을 너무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사실 그 동물들이 밥을 안 먹는다고 하면은 단순히 입맛이 없어서기보다는 뭔가 배가 아프다던가 아니면 이빨이 아프다던가 해서 건강이 안 좋을 때 밥을 안 먹는 신호를 보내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밥이 안 먹으면 일단은 건강검진을 해서 뭐 어디가 아픈지 알아보고, 그래서 그 아픈 것을 해소해주면 보통 밥을 잘 먹는 경우가 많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뭐 딱히 건강에 이상이 없는데도 밥을 안 먹는다 이런 경우에는 뭐 식욕촉진제 같은 약을 처방을 해가지고 밥을 잘 먹을 수 있게 도와주는 역할을 합니다.
예, 맹수들도 어렸을 때부터 충분히 사람들이 기르고 교감을 하고 훈련을 하면은 친해질 수 있고요. 실제로 저희 동물원에 있는 표범 한 마리가 어렸을 때 길렀던 사육사를 기억을 하고 그분이 지금은 맹수사 사육사가 아닌데도 가끔 놀러오면 되게 반가워하곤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충분히 사람들과 친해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예, 동물마다 먹어도 되는 음식이 있고 먹으면 안 되는 음식이 있고요. 이건 좀 동물마다 차이가 많이 나는데 가장 대표적인 예로 포도가 있어요. 포도는 개나 고양이한테 신장에 이제 질병을 일으켜서 되게 치명적인 과일이 되거든요. 특히 뭐 작은 강아지 같은 경우는 거봉 두세 개만 먹어도 죽을 수도 있다고 할 정도로 좀 무서운 과일인데, 반면에 이 과일이 뭐 어떤 동물들한테는 사람처럼 되게 뭐 무해하고 오히려 그 몸에 좋은 과일이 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저희 동물원 레서판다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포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얘네들은 이제 포도를 먹고도 건강하지만 개나 고양이과인 동물한테는 동물원에서 포도를 주고 있지 않습니다. 사자나 호랑이 같은 동물들은 이제 대부분 야행성 동물들이라 이제 낮에 동물원에 가면 얘네들은 뭐 야생에서도 그렇듯이 거의 잠, 낮잠을 많이 자는 동물들입니다. 그래서 이런 맹수들이 활발한 모습을 보고 싶으시면 뭐 해질 무렵쯤에 오시면 이제 어흥어흥 거리는 활발한 모습들의 뭐 사자나 호랑이를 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동물들이 일단은 뭐 스트레스를 많이 받게 되면 뭐 자해를 하거나 꼬리를 물어뜯는 등의 자해를 하거나 빙글빙글 돌거나 이런 이상 행동을 보이는데, 이거를 정형 행동이라고 하고, 이런 정형 행동을 방지하기 위해서 스트레스를 줄여주기 위해 뭐 여러 가지 구조물을 만들어준다던가 아니면 다양한 먹이를 준다던가 해서 행동 풍부화를 실시를 해주고요. 이런 행동 풍부화는 사실 수의사 영역이라기보다는 사육사랑 그 큐레이터의 영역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얘네들이 이런 이상 행동이 너무 심하고 나아지지 않는다 그러면 수의사들은 이제 정신과 의사처럼 이제 약물을 처방을 해서 이런 행동을 좀 완화시켜주게 하는 방향으로 치료를 해주게 됩니다.
이런 거북이 같은 특수동물들은 정말 많이 아프지 않는 한은 크게 티가 나지 않아서 이게 작은 병이라고 생각을 하다가 자가치료를 하다가 이제 병을 키우는 경우가 많아서 자가치료는 절대 하지 않는 것이 좋고요. 특히 뭐 여드름을 짠다던가 이런 건 사실 쉬워 보이지만 이것도 철저하게 소독을 해서 정확히 염증을 뭐 제거하지 않으면 염증이 덧나서 더 큰 병을 만들 수 있고, 이럴 때 병원에 데려가면 너무 늦게 되고 오히려 병원비도 더 많이 나올 수 있으니까요. 뭐 사람들도 초기에 병을 치료하면은 더 빨리 나을 수 있듯이 동물들도 비록 병원이 적긴 하지만 그래도 병이 초기일 때 데려가서 빠른 진료를 하시는 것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서울동물원에는 어류가 없어가지고 제가 직접 수술을 해본 적은 없고 음.
음.
어류 치료를 해본 적은 없지만, 저희가 이제 그 수의학과에서 배우기에는 마취제를 푼 물에 물고기를 넣으면은 이 마취제가 서서히 흡수되면서 물고기가 마취가 되고, 되고 난 물고기를 빼, 이제 그 수술대에 빼서 물속에서 수술을 할 수는 없고요. 물을 조금씩 물, 그 금붕어한테 떨어뜨려서 적셔주면서 수술을 한다고 배웠습니다.
음.
예, 그래서 그렇게 수술을 할 수 있고, 수생동물 같은 경우는 이제 대부분 이렇게 뭔가 물속에서 진료를 하기는 좀 어렵고, 그래서 보통 이렇게 수생동물이 아플 때는 뭔가 그런 얘네들이 예를 들어 뭐 육식 어류인 경우는 약을 넣은 물고기를 넣어서 뭐 이 물고기한테 준다던가 이런 식으로 이제 진료를 한다고 배웠습니다. 근데 사실 동물원에는 어류가 없어서 이거는 정확한 정보는 아니고요. 네. 사실 이제 동물원 자체가 많이 큰 논란이잖아요. 뭐 혹자 어떤 사람들은 이 동물원에 갇혀있는 동물들이 자유가 없으니까 너무 불쌍하다 이런 사람들도 있고, 어떤 사람들은 그래도 야생에서 먹이도 없고 굶어 죽는 것보다 동물원이 행복하지 않겠냐 이런 사람들도 있고, 그래서 저도 이런 동물원의 동물들이 동물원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너무 궁금해서 이렇게 동물원에 사는 것이 정말 행복한지 물어보고 싶습니다.
인터뷰 진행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끝인가요?
끝.
아유, 수고.
저 궁금한 거 있어요. 제 궁금증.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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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동물들 이름 누가 지어요?
이름은 진짜 막 그런 호랑이 같이 좀 그런 귀하다고 생각되는 동물들을 공모를 해요.
음, 맹수들. 음,
그래서 시민 공모를 해서 짓는 경우도 있고 보통은 사육사들이.
음, 네네. 아, 사육사들이 짓는구나.
네. 네.